삶의 가장 큰 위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아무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변화는 때로는 두렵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익숙한 환경과 안정된 상태를 떠나야 한다는 것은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삶을 꿈꾸지만 막상 변화를 시도하려 할 때 두려움과 불안감에 발이 묶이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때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자신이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을 해봐라. 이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변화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입니다. 우리는 종종 할 수 없다고 느끼는 상황에서 우리의 진짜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자신이 두려워했던 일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순간 마음속 깊이 숨어있던 잠재력이 깨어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해냈다는 것을 넘어 자기 자신을 재정의하는 위대한 경험이 됩니다. 스스로에게 묻고 도전해 보세요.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이 두려움을 뛰어넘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나는 불편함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할 수 없다고 여겼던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 질문들에 대해 예 라고 대답한다면 지금부터 당신의 삶은 놀라운 방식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를 제한하는 것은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스스로 그어놓은 나는 할 수 없어, 아니 못해 라는 한계입니다. 하지만 이런 한계를 뛰어넘으려면 불편함과 마주해야 합니다. 변화는 불편함을 통해 찾아옵니다. 편안함 속에서는 큰 성장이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종종 편안한 곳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익숙한 환경, 안정적인 일상, 예측 가능한 미래는 우리를 안심시키고 보호해주는 듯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장과 변화는 언제나 익숙한 것을 벗어난 불편함 속에서 시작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 적응하고 실패와 좌절을 견디는 과정이 우리를 더 단단하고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불편함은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키와 같습니다. 처음 해보는 일에 대한 두려움, 낯선 사람과의 대화에서 오는 어색함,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모두 불편함의 다른 얼굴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넘어서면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가능성이 열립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 역시 불편함 속으로 뛰어들었던 순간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한 걸음 한 걸음 불확실함 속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목표를 달성했을 뿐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더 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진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큰 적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실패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패보다 더 큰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변화되지 않으려는 자신을 정체시키는 수동적인 태도입니다. 익숙함 속에 머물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편안함은 성장의 기회를 가로막습니다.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하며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곤 합니다. 변화는 꼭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노력, 또는 더 나은 관계를 위해 소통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변화되려는 의지입니다. 삶은 끊임없이 흘러가는 강물과 같습니다. 그 흐름 속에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면 결국 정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변화를 거부하는 태도는 그 자리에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뒤로 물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불편함을 향해 걷는 그 첫 걸음이야말로 당신의 삶의 진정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가능성은 그 너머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가장 큰 위기는 아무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을 당신의 가슴에 새기고 작은 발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오늘 당신의 선택이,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인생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바꿔줄 것입니다.